저한테 실링팬 할까 말까 라고 물어보시면 저는 합니다. 하기로 결정하셨다면 브랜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무난하게 가시려면 추천드립니다. 실링팬 고려하실 때 천장의 높이는 당연하죠. 또한 추후에 생각해 놓지 않으신다면 아, 내가 왜 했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제가 천 명 이상의 고객님들과 상담하면서 취합한 거고, 또한 고객님들의 실제 후기도 포함해서 말씀드려 볼 테니. 안녕하세요, IN인체인지 이 대표입니다. 고객님들과 미팅하다 보면 거실 인테리어 관련해서 꽤 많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실링팬 달까요 말까요 죠. 또한 달기로 결정했다면 브랜드도 많이 고민하시고요. 실링팬이라는 게 비싼 건 백만 원 가까이 되기 때문에 팬 말 그대로 선풍기에 백만 원이나 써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다만 실링팬이라는 아이템은 단순히 선풍기의 기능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인테리어에 도움이 되는 심미적인 측면도 있기에 같이 고려를 해야 되고요. 추가적으로 거실에만 달까 아니면 방에도 달까 이런 고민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실링팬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 실링팬을 설치할 때 주의사항은 무엇인지와 함께 비추천하는 집, 그리고 금역대별로 브랜드 추천도 드려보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많이들 간과하실 수 있는 후회 포인트들도 언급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해볼까 하지 마시고 이 영상 하나로 실링팬에 대해서 쫙 정리해 보십시오. 제가 천 명 이상의 고객님들과 상담하면서 취합한 거고, 또한 고객님들의 실제 후기도 포함해서 말씀드려 볼 테니 후회 없는 결정하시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실링팬이란 아이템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최근 인테리어 영상에서 종종 보셨겠지만 사실은 꽤 오래전부터 있었습니다. 팔, 구십 년대 중산층 거실에서 종종 보였던 친구인데요. 에어컨이 생활가전 필수품이 된 이후 한동안 잊혀졌지만 최근 레트로 열풍과 함께 인테리어 아이템으로 주목받고 있죠. 또한 더운 나라의 휴양지에 가면 진짜 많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실링팬 설치로 아파트 거실에서 이국적인 분위기를 낼 수 있어 디자인 측면에서 장단점이 있는 친구입니다. 실제로 오늘의 집 플랫폼에 실링팬 사진만 이만 장이 넘는 사진이 공유되고 있다고 발표했고요. 제가 이 컨텐츠를 만들면서 인스타에 실링팬이라고 해시태그 검색해보니 무려 사만 사천 개의 게시글이 있네요. 그만큼 최근에 정말로 많이 설치하고 있는 게 실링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남들이 다 한다고 나도 해볼까 하시면 안 되잖아요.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부분이 인테리어는 내 상황에 맞게 선택을 하셔야 되잖아요. 자, 우선 첫 번째 실링팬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수많은 고객님들과 상담하면서 정리해 본 거고, 또한 고객님들께 실제 후기도 포함되어 있으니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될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장점, 예쁩니다. 이건 뭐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될 것 같고요. 휴양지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고, 인테리어 효과가 올라갑니다. 두 번째를 말씀드리면 공기순환 측면에서도 도움이 되고 선풍기 기능이라 시원합니다. 특히나 에어컨과 같이 사용을 하면 효과가 더 좋고요. 또한 겨울에는 역회전 기능을 이용해서 따뜻한 공기를 아래로 순환시켜 난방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을 말씀드리면 두 번째 이유 때문에 전력 비용을 낮출 수가 있어요. 저도 진짜 난방비가 코로나를 지나면서 많이 오른 걸 체감하는데요. 업계에서 말씀드리기로는 냉방 기준 전력 비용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난방 비용을 삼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줄여줄 수 있는 것으로 보통 말씀드리고 있고요. 제 장모님께서는 에어컨 바람을 정말 싫어하시는데 이런 분들은 창문을 열고 실링팬 하나만 켜도 시원하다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초여름에 틀어놓으면 살짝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어서 에어컨 작동 시기를 늦출 수 있죠. 결과적으로 난방비가 절약이 됩니다. 공기순환을 장점으로 말씀드렸는데 생선이나 고기 같은 거 구우면 주방 후드로만 부족할 때가 있어요. 그때 창문 열어놓고 실링팬을 조금만 틀어놔도 냄새가 확실히 잘 빠집니다. 마지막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비슷한 느낌으로 공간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저같이 열이 많은 사람들은 선풍기가 필수인데요. 방마다 하나씩 두고 있습니다. 보통 모서리 한켠에 선풍기를 놓게 되는데 실링팬이 달려있으면 선풍기를 구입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아이가 있는 집은 서큘레이터를 쓰러뜨리거나 손가락을 넣어서 다칠 위험이 있는데 천장에 있는 경우라면 그런 리스크가 줄어들겠죠. 다만 장점만 있으면 무조건 하겠죠. 하지만 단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단점은 무서울 수 있고 걸리적거릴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신혼집을 삼십 년도 넘은 오래된 구축 아파트에 거주를 했었는데 실링팬을 설치를 하지 않았었어요. 이유는 제 키가 백팔십 중반이 넘는데 천장고가 낮았기 때문이에요. 이럴 경우 저같이 키가 크신 분들이 아니더라도 성인 남자 기준으로 기지개를 쭉 펴면 실링팬 날개에 손이 닿으실 수도 있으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안 좋은 점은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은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이따가 브랜드 추천할 때 저소음 무소음 제품 브랜드를 말씀드릴 거지만 취침하실 때 냉장고 작동 소음이라든지 시계 초점 소리에도 예민하신 분들은 실링팬 소음이 신경 쓰일 수도 있으십니다. 세 번째 단점으로는 어쨌든 얘도 청소를 해줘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날개를 닦아줘야 되는데요. 의자를 밟고 올라가서 해야 되겠죠? 뭐 이 부분은 선풍기도 분해하고 닦고 나서 다시 조립해야 하기 때문에 실링팬의 특별한 단점으로 언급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요. 어쨌든 천장에 달려있는 제품이라 청소의 번거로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집에 따라 다르지만 어쨌든 목공 보강 작업이나 전기공사가 따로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 선풍기 하나 설치하는데 비용이 꽤 많이 들어갑니다. 실링팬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천장 석고보드에 달게 되면 떨어져서 위험합니다. 다행히 인명사고는 없었지만 실제로 베트남에서 떨어지는 사고도 발생을 하였고요. 이게 뭐 십 킬로그램 이상 나가지는 않지만 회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 무게보다 더 많은 하중을 부담하고 있죠. 그래서 보통 합판으로 보강 작업을 해주거나 콘크리트의 앙카 작업이라고 해서 큰 나사 같은 것을 박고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 이런 게 다 비용 증가가 되는 요인이죠. 그래서 온수리할 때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실링팬 장단점에 대해서 정리해 드려보았고요.
다음으로는 이런 사람은 하지 마셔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까 제가 설치를 안 했던 이유 중 하나인 층고가 낮은 집입니다. 조금만 검색해 보셔도 아시겠지만 최소 이천삼백 이상 확보가 되는 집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아파트의 경우 층고가 확보되지 않은 집이 꽤 많으니 꼭 체크를 해보시고요. 이천사백 정도가 된다면 맘 편하게 설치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백 정도밖에 안 되는 집이라면 비추천을 하고 있고요. 오히려 안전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집이 더 좁아 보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또한 우리 집의 천장에 석고보드가 되어 있는지 그냥 바로 콘크리트인지도 확인을 해보시고요. 이천삼백이 되더라도 석고보드가 없다면 목공 작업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더 낮아지게 됩니다. 또한 어린아이가 있는 집은 바닥 매트도 사 센티미터 정도 깔리니 이 부분도 감안해서 생각을 하시고요. 다만 설치를 위해 우물천장과 같은 디자인이나 실링팬이 달릴 부분만 높이는 방법을 찾아볼 수는 있긴 하지만 어찌되었건 높이가 낮기 때문에 제약이 있긴 합니다. 참고로 실링팬 설치를 고려하실 때 천장의 높이와 함께 추후에 유지 보수 부분까지 생각을 해 놓으셔야 되는데요. 합판 보강 작업을 하게 됐다면 수평이 안 맞을 경우 고속으로 돌렸을 때 흔들릴 수도 있고요. 뭔가를 들고 지나가다가 날개팬에 부딪혀 파손이 되면 따로 비용을 지불하고 주문까지 해서 고쳐야 되기 때문이죠. 이 부분도 반드시 염두에 두시고요. 두 번째로는 소음에 아주 예민하신 분들입니다. 제 후배 중에 하나가 가장 비싸고 무소음으로 유명한 것으로 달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이프가 소음에 무척 예민해서 후배에게 지속적인 불평으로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실링팬의 장점을 느낄 새도 없이 그냥 <laughs> 떼어버리고 싶다고요. 잠잘 때 아주 조용하게 주무시는 분들이라면 비추천드립니다. 추가적으로 다둥이 엄마 아빠라서 짐이 너무 많거나 하시는 집은 집이 더 좁아 보일 수도 있고요. 반려동물 키운다면 키우던 고양이가 불안해했다거나 후기도 인터넷상에서 봤던 기억이 있어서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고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검색을 조금 찾아보니 실링팬 전기세라는 검색어로 검색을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실링팬 자체가 소비 전력이 매우 낮은 제품이거든요. 한 달 내내 틀어도 몇천 원도 나오지 않으니 이 부분은 아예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달아도 괜찮을지 달면 안 되겠구나 어느 정도 고민 해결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단점이나 비추천하는 곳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면 장점이 많은 제품이니 하셔도 괜찮고요. 다음으로는 브랜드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가장 유명한 브랜드를 우선 말씀드려 보겠고요. 무슨 선풍기 하나에 팔십만 원, 백만 원 쓰시냐 하시는 분들은 가성비까지 따지면서 무난하게 가시려면 어떤 브랜드가 좋을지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비싸고 유명한 제품으로는 에어라트론이라는 브랜드입니다. 호주 제품이고요. 실링팬 제품 하나에 백만 원을 호가하죠. 이 제품은 실링팬 제품 가운데 동그란 부분이 없어서 디자인적으로 예쁘고 깔끔합니다. 특징으로는 이 제품은 무소음이 후기에 가장 많은 제품입니다. 그만큼 조용한 제품이죠. 무게는 오 킬로그램 중반대이고요. 참고로 실링팬 높이는 타 제품보다 높은 편이라서 층고가 낮은 집은 이 제품으로 시공하는 건 비추합니다. 다음으로는 역시 수입 제품으로 루시에어라는 브랜드인데요. 가격은 오십만 원 전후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에어라트론보다 높이가 낮아서 층고가 낮은 우리나라 아파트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제 다음으로 국내 제품을 추천드릴 건데요. 대표적으로 펜앤코, 에어블로우, 로슬러라는 브랜드가 있겠습니다. 대부분 비교적 낮은 층고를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아파트들 타겟으로 출시되었다고 볼 수 있겠고요. 펜앤코 제품은 사십만 원대, 로슬러는 삼십만 원대, 에어블로우 제품은 삼십만 원 언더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높이는 십칠에서 십구 센티미터로 짧은 편이고요. 국내 제품으로 에이에스도 가능하죠. 마지막으로 초가성비 제품을 찾으신다면 알리에서 파는 소브란 제품도 많이 달리긴 하더라고요. 후기도 꽤 많은 것 같아서 언급드려봅니다. 주로 셀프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가격이 십만 원도 안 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장점이긴 합니다. 다만 턴키로 진행하시면서 천장에 설치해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면 보강 작업이 필요해서 비용이 올라가는 것은 염두에 두시고요. 소음이 조금 있다는 지인의 후기도 있었고요. 가장 큰 단점은 고장이 나면 에이에스가 아예 안 되는 점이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초가성비를 찾는 것이 아니라면 에이에스가 되는 국내 제품을 추천드려봅니다. 실링팬 달까 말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그동안 생각해왔던 정보들과 제 의견까지 담아서 말씀드려보았습니다. 거실 등을 제거하고 설치하면 너무 어둡진 않을까? 좀 넓어 보이게 인테리어하고 싶은데 답답하진 않을까? 고민 정말 많이 하십니다. 우선 실링팬이 달린 지인 집을 방문하셨거나 후기 사진을 보셨다면 너무너무 하고 싶으실 테죠. 그런데 우리 집 층고가 이천삼백인데 해도 되나? 내가 추후에 살면서 후회하진 않을까? 라고 많이 고민하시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고객님과 상담 미팅하면서 이런 염려되는 부분들을 자주 이야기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층고가 낮다거나 하는 추천하는 상황이 아니라면 웬만해선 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제가 직접 공사한 현장의 before after 후기들과 그 현장의 실제 견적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인테리어 할 때 많이 후회하는 시리즈를 영상으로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이유는 올수리 인테리어는 최소 몇 천만 원 단위의 공사라서 한 번 잘못하게 되면 두고두고 후회하시거든요. 그리고 집이라는 건 삶의 필수적인 장소이기 때문에 두고두고 해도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야지, 두고두고 후회만 하는 인테리어는 볼 때마다 스트레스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제 채널이 구독자 수가 작은 편임에도 불구하고 관련 영상들에서 만 뷰 이상 나오고 있는 것을 보니 정말 궁금해하시고 또 궁금증을 해소하고 싶으신 게 강하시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언급드렸는데 사람 사는 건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관련 대기업 경력 근무 포함해서 십 년 이상 이 업계에 몸담아오고 있지만 상담을 하다 보면 고민 중인 것들 그리고 결정하기 힘들어하는 것들은 몇 가지 공통적인 부분이 반드시 있더라고요. 따라서 앞으로도 해당 내용들을 요약하고 정리해 드릴 겁니다. 인테리어 준비할 때 반드시 도움되는 내용들만 쏙쏙 뽑아서 꾸준히 공유해 드려 볼게요. 채널이 작기 때문에 구독과 알림 설정 안 해놓으시면 놓치실 수도 있으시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상 IN인체인지 이 대표였습니다.